예, 지난 이십 년 동안 정필 정론의 한길을 굳굳이 걸어온 통일뉴스의 창립 이십일 주년을 맞이해서 애독자로서 축하를 드리면서 앞으로 계속 이 한길로 매진할 것을 기원드립니다. 그러면서 오늘 제가 드릴 강연 제목은 분족론의 삼 대 부당성. 아마 분족론부터 조금 이해가 생소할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통, 우리는 통일민족인데요. 우리 통일민족을 둘, 세로 갈라서 나라의 민족 분단과 그 나라의 이제 정체 분단을 영원히 고정화시키는 뭐 이런 하나의 주장과 주의 주장인데요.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부당한가 하는 것을 제가 오늘 이제 세 가지 측면에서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우리는 이제 아다시피 분단 민족으로는 유일하게 아직까지도 이런 민족 문제와 통일 문제에 대해서 전전긍긍하고 많은 고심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가 해결돼야 우리 통일 문제도 아주 순리롭게, 순리롭게 희망을 가지고 해결되리라는 것이 제 이제 소견입니다. 그들의 주장은 뭔가 우리 아마 그 실상부터 알아야 될 겁니다. 이것이 사실은 전문가들 아니고는 그렇게 일반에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그네들의 주장이 어떻게 보면 일반화돼서 우리가 이제 통일이 큰 저해 요인이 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사실 오늘은 전체는 이제 그 당면하게 우리가 통일을 저해하는 그런 요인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뭐 시간상 다 말씀 못 드리고 그중 하나, 내재적, 즉 국내적인 이런 요인 하나, 즉 분족론에 관한 걸 얘기 드리고, 뭐 기회가 있으면 다른 하나의 장애 요인인 예, 탈통일적 평화지상주의, 이 문제를 다른 있으면 말씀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우선 이 분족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이 분단론, 분족론이 그 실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것은 제 말보다도 그네들이 주장 원문 그대로 제가 읽어드리는 걸로 뭐 대, 대표적인 그 실례들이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네 주장은 가장 주장은 뭔가 하면 이제 우리 남북의 민족 구성 요소의 그 공통성, 민족이라는 공통성 요소가 있어야 돼, 구성 요소가 있어야 되거든요. 객관적으로 보면 혈통이라든가 언어라든가 경제라든가 문화 지역 이것이 이제 같아야 되거든. 그 다음에 이제 객관적으로 뭔가 저, 저 주관적으로는 민족의식이라든가 수호의지라든가 제가 주장하는 발전 지향성이라든가 그, 뭐 이런 것들이 이 두 가지 주관적 요소와 객관적 요소가 이제 결합 완전하게 가지고 있는 민족이야만 완전 무결한 민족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민족이에요. 근데 분당론 특히 이런 완결된 완전 무, 무결한 완벽한 민족을 갈라놓는 막 이런 그 담론들인데, 그래서 그네들이 우선 첫째는 이 공통요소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예? 공통요소, 민족 남북에 구성한 공통요소가 없어졌으니까 이게 무슨 민족인가? 이것은 민족이 아니다. 그런 내용에서 이제 원문을 이용하면 역사 공동체를 바탕으로 한 민족 개념은 성립되기 어렵다, 이제. 우리는 그런 통일 전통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 또 다음, 완전히 다른 사회에서 살고 있는 남과 북이 주민이 과연 하나의 민족 국가를 형성할 수 있을까? 결론은 없다는 거예요. 표시만 그렇지만은 또 판이한 정치제도와 경제구조로 인해 더 이상 문화적 유사성을 공유하는 문화 공동체가 이제는 아니다. 또 핏줄로도 같은 민족이라고 할 수 없으니 단일 민족이라는 근거는 그 어디에서 찾아볼 수 없다. 북한 핵실험을 계기로 해서 우리는 민족이라는 마술에서 깨어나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그 다음에 민족이란 문화 공동체인데 이제 남북은 판이한 경제제도와 경제구조로 인해 더 이상 문화적 유사성을 공유하는 문화 공동체가 아닙니다. 이제는. 또 마지막으로 하나 제가 이제 좀 조심스럽게 인용하는 건데, 최근 우리 대선 주자 가운데 한 분이 공약, 정책, 대북 정책 공약으로 내세운 데 있습니다. 아마 그 보신 분들 계시겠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좀 이 시국이 시국이나 많지 상당히 이것을 제기할까 하다가, 아, 지적해, 그래도 학자의 양심으로 지적을 해야 되겠다 해서, 무슨 말인가? 대북 정책 구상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제 단일 민족에 근거한 당위적 통일 논리로는 국민이 통일을 얻을 수 없다. 그러니까 단일 민족의 이런 개념을 가지고 통일이 당위성으로 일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시오. 이런 분들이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될까? 그다음 두 번째는 민족이 실제성을 부정합니다. 민족이라는 것이 이제 이것은 완전하게 서구 그 민족론을 그대로 우리가 따다가 교도주의적으로 삼켜서 우리 민족, 이거 현실도 아닌데 민족의 실제성 부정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하면 충분하다. 여기에 같은 민족이라고 덧붙여 말할 필요가 전혀 없다. 민족이란 단지 이름뿐이다. 그러면서 민족이라는 것은 계약 공동체, 계약과 마찬가지예요. 도장 찍는 계약, 그런 공동체고, 매일 그래서 투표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어, 의지가 공, 같으면 그것이 하나 이른바 의지 공동체, 그것이 곧 민족이다.
그 다음에 상상공동, 민족 실체가 없습니다. 우리는 실제적 존재라고 하는데 상상공동체, 상상. 그 다음에 일종의 마술이니, 뭐 등등, 뭐 이러한 이것이 바로 이 민족 분족론자들, 또 소위 말하는 이 서양식 그 민족주의 이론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퍼지고 있는 막 이런 이론 그 실상들입니다. 사실 여기 앞서서 한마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제가 이제 이 통일 문제, 민족 문제, 특히 민족주의라든가 민족에 근거한 통일 문제를 공부하면서 가장 느낀 것이 우리에게는요, 통일에 대한 철학이 없습니다. 혹은 철학적 기조가 없습니다. 우리 통일의 철학이 뭐인가? 여러분 찾아보십시오. 어디 그런 말이 있는가? 딱 하나. 김영삼 씨가 이야기를 한 거 있어. 우리의 통일, 우리의 통일의 철학은 뭐인가? 시장경제 철학. 찾아보십시오. 통일 철학이 뭐인가? 사실 이렇게 큰, 우리가 이제 우리 분단사에서도 대단한 큰 역사인데, 의제인데요. 이런 것이 어떤 철학이, 그러니까 무엇을 기본 원칙을 삼고 그 원칙에 따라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고 결국 어떤 목적에 도달하겠다는 이런 명확한 목적성과 근원과 원인과 근거, 막 이런, 이런 철학이 제 보기에는 없습니다. 그러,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모든 협, 남북 협의를 비롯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남북관계는 아주 임기응변, 그 다음에 이제 기능주의적 방편식으로 남북 문제, 민족 문제를 대하고 있다. 그래서 기능주의란 말 조금 어려운 얘기, 철학적 용어인데, 이게 뭔가 하면 기능주의란 임시응변적으로 어떤 내 기능에 따라서 변화되는 사회에 적응해가는 어떤 철학, 일관된 주의 주장 원칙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고, 어, 시기시기에 따라서 내 능력이 있는 것만큼 기능을 할 수 있는 막 이런, 더 이상 연구도 안 하고 더 이상 이제 막 이런 것을 기능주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제가 보기에는 남북이 막 이런 데서는 비슷하다 보는데, 이런 어떤 그러니까 이게 철학적 기초가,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이 이 민족론과 통일담론 그 책에 아마 하편에서는 주로 우리가 통일담론이 철학적 기초, 막 그 세 가지 측면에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막 여기 제 세 가지 부당성과 그와는 관계, 관계가 크게 없습니다. 이것을 제가 전제하고, 그러니까 이런 철학적 기초가 없으니까, 없으니까 우리 민족 문제 같은 것이 제대로 또 통일 문제도 제대로 해결될 수 없다. 첫째, 그 부당성입니다. 우선 민족론에 대한 심각한 무지와 오해.
그냥 제가 여기다 무지 또 이만저만한 무지도 아니고 심각한 무지 오해라고 해서 아마 이 주위 분론, 분족론을 주장하는 분들이 상당히 아마 격할 겁니다. <laughs> 무지라고 해서, 그것도 심각한 무지라고 했으니까. 설명하겠습니다. 우리들이 다다시피 이네들 주장하는 것, 우리 모든 경제학자들이라든가 소위 이 전문가들이 주장하는 것, 남북이 하나의 민족이 아니다. 왜 그런가? 가장 큰 아까 말한 구성 요소들이 다른데 그 가운데서도 가장 그 구성 요소에서 이질적인 것이 경제제, 경제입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나왔죠. 경제제도나 경제 수준이 다르니까, 완전히 남북이 다르니까 이것은 한 민족이 될 수 없다. 따라서 여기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수준이 다른 두 민족, 두 집단이 합해서 하나 통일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니까 이런 것이 젊은 사람들 이렇게 많이 먹혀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경제제도나 경제 수준이 서로 다르다. 이거는 사실입니다. 요지를 말하는 우리 <laughs> 사람들 말하는 팩트입니다. 다르죠. 남북 경제제도하고 경제 수준이 다르지 않아요. 어? 어? 몇십 배 차이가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 이질성 문제, 차이 문제, 여기에 대한 정확한 이해입니다. 우리가 민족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를 할 때는 경제제도가 아닙니다. 경제 수준이 아니에요. 경제제도에 의해서, 경제 수준에 의해서 민족 구성되는 게 아닙니다. 와, 여러분 보십시오. 자, 우리 원시사회로부터 봉건 나온 자본주의 조공사회에서 제도는 많이 달라졌죠. 봉건제도, 경제 수준, 옛날. 그렇다 해서 우리 한민족이 민족이 달라졌어요? 안 달라졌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주, 아주, 어떻게 보면 아주, 그만 예전은 이야기인데, 이것을 합리화하다 나니까 이런 정말 어불성설인 논리를 가지고 접근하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 현시대를 포함해서 이 전체 민족이라는 그런 역사상 뭐 수, 수, 수백 년, 수천 년 역사를 가지고, 어, 이렇게 민족이 성, 생, 생, 생성, 성장해 오는데, 예, 하는데 그 과정에서 민족이라는 하나의 그 경제적 구성 요소, 공통적 구성 요소는 뭐인가? 하나는, 음, 경제의 기층 구조입니다. 경제가 어떻게, 구, 기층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그러니까 남이나 북이나 예나 지금이나 우리는, 우리 기층 구조는 뭡니까? 농업이나 공업이죠. 상업이 아닙니다. 여기에 경제 공통성 하나 있고, 이거 하나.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경제 생활입니다. 주로 의식주.
남북이 우리 민족이 예나 지금이나 뭐 저도 이제 북에서 살다 온 사람인데 뭐 다른 게 있습니까? 어? 기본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런 변하지 않았어요. 이게 요소, 이게 구성 요소거든. 공동 요소. 세 번째는 뭡니까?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자연지리적 여건, 자연, 지하자원 같은 거. 이거 안 변하지 않습니까? 그 지하자원은 어떻게 남의 북에 영향을 미치는가? 옛날부터 그, 그런 영향 관계에 따라서 사람들이 뭉치고 민족이 뭉치고 민족이 자기 이제 국가를 세우고 경제를 발전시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 세 가지가 기본 그 경제의 공통성, 경제적 공통성, 민족의 공통구성으로서의 경제적 공통 구성의 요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경제제도하고 경제 수준하고 전혀 관계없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이런 어불성설을 지금 우리 이 시점에 가서 이게 아주 먹혀 들어갑니다. 우리, 우리 경제학계가 뭐 남북 그 이제 이런 부분 물론이거나 우리 경제학계, 경제 전문가들이 남북 문제를 논할 적에는 이것이 거의 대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전제를 이야기를 하면 누구도 말 못해요. 그렇게 다르고 경제제도가 다른데, 어, 그런 사회적 우리는 자본주의인데 어떻게 한민족인가? 그러니까 이것은 경제 이론에 대한 무지입니다. 심각한 무지고, 민족론에 대한 무지고, 어, 과연 몰랐을까, 그네들이. 두 번째 부당성입니다. 남북 간 합의에 의한 공공연한 거역과 도전입니다. 이 분족론이라는 게, 예? 두 번째 부당성 어디에 있는가? 남북 간에 우리가 합의했죠. 그 공공연한, 남북 간에 합의된 공공연한 거역과 도전입니다. 반대와 도전에 나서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가? 지난 칠십 년간 우리는 우여곡절 속에서, 그렇죠. 우여곡절 속에서 남북 간에, 남북 간에 사실은 많은 그런 협의가 나왔습니다. 적어도 수뇌들 간에, 그렇죠. 여섯 번의 합의문이 나왔습니다. 여섯 번 그동안. 그렇죠? 여섯 번. 막 그 여섯 번 합의문을 포함해서, 어? 어? 어제 사실 노태우 씨가 어제 사망했는데, 노태우 씨가 한 가지 잘한 일이 있어요. 제가 좀, 그게 구일오 남북 공동성명인데, 거기에 처음으로 사실 합의단 합의를 만들어서 그, 그 노태우 때 만든 말, 그, 그 남북 공동성명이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우리 다섯 개, 여섯 개 공동합의 기초라고 말합니다. 그게 모델이라고 그럽니다, 우리가. 맞는 얘기예요. 그, 그것을 비롯해서 칠십 년간 민족의 하나라는 것, 한민족, 한민족으로서, 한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통일해야 된다는 그렇게 명문화되어 있어요. 우선 남북 간 첫 공식 합의서인 칠사 남북 공동성명.
네? 그러니까 그 시대는 어떤가, 우리 분단 시대에서 이것을 대결의 동맹 시대라고 합니다. 어? 박정희 때죠. 이 대결의 동맹 시대 칠십이 년대에도 그 속에서 보면 셋째 원칙, 삼 대 원칙이잖아요. 셋째 원칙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상과 이념, 제도와 자유를 초월하여 우리 하나의, 아, 우선 하나의 민족으로서 민족적 대단결을 도모하여야 한다. 이것이 삼 대 원칙의 하나입니다. 여기서 하나의 민족이라는 말하죠. 우리가 이게 하나의 민족이야. 그 시절에 벌써, 예? 이게 첫 우리가 합의서 아니에요. 어? 박정희도 그거는 부, 부결, 부, 부 하고 싶어도 아마 못하지요. 남북이 다 그러는데. 오십오 년간 정권이 여덟 번째 교체를 하면서, 여덟, 여덟 번째 정권이 교체를 하면서 그 과정에 전두환 군사 독재 시대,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그 다음에 공백 시대라고 그럽니다. 김영삼이 오 년 집권 시기는 남북이 관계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 시대를 우리가 분단사에서 공백 시대. 그 다음에는 공든탑이 무너지는 퇴행 시대, 막 이렇게 <laughs> 붙여봤는데, 공든탑이 그 전에 쌓아놓은 거 누군 때가 무너졌습니까? 김대중이가 쌓아놨는데, 그 이명박하고 박근혜 시대에 가서 다 무너뜨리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온 게 접촉시대. 접촉시대죠. 그 시대 김대중 노무현 시대입니다. 어, 노무현 시대. 그 다음에 재접촉시대가 문재인 시대 오늘까지. 막 이렇게 그동안 여덟 번 바뀌는 과정에서, 정권 과정에서, 과정에서 이 네가 네 번, 아까 공백이라든가 퇴행식이라든가 이 시대의 그 합의문들을 제외하고는 어, 나머지 네 문헌에는 다 뭡니까? 일민족, 일국가, 많이 들었죠? 일체제, 일정부. 거기서 일민족 첫째 나와. 지역 김영삼은 아까 공백시대라 가지고 김영삼의 자체도 그가 혼자 여기서 발표했지만은 이른바 그의 공동체 건설 삼 대 그 단계의 그 공동선언에 보면 그 양반도 일민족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엄연하게 우리가 그렇죠. 이게 합의 보고 공론화된 막 이런 이 한민족이라는 이런 것을 여기서 완전 공공연하게 거역하고 도전하는 것이요. 세 번째 부당성은 어디에 있는가? 물론 그 이제 그 뭐 순회들이 한 협의가 맞는데, 물론 어떤 반정부적 정서라든가 뭐 이런 것이 있어서 어떻게 이제 거부감 가질 수 있지만, 그러나 민족 전체를 볼 적에는 그래도 남북 순회들이 우리 민족이 그런 미래를 대표하고 우리 민족을 대표해서 이런 공동 합의를 본 거 아닙니까? 그 공동 합의 과정이라는 것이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상당히 간과하고 우여곡절이 많고, 그래도 우리는 한민족이라는 것을 첫째 내세우면서 거기에 바로 그런 기치가 있었기 때문에 합의가 다 이루어질 수 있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오늘 와서 뒤집는다. 아니다.
이거는 정말. 응? 자, 세 번째입니다. 우리 통일민족사에 대한 반역적 이탈과 포기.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민족사라는 것은 이 여러 분, 분족 말하는 그 여러 민족들을 하나로 이렇게 뭉친, 응결시킨 이런 하는 통일민족사입니다. 뭐 나중에 내 얘기했네. 이렇게 우리 선조들 정말 피땀을 흘려서 어렵사리 수백 년 동안 걸쳐서, 어? 걸쳐서 성공적으로 천착한 막 이런 통일민족사를 배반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 삼촌 반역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이것은 반역이다. 반역적인 이탈과 포기다. 본래 우리 민족은 다 민족국가 다문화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지금도 통계청에서 발표한 거 보면 우리나라 성씨가 이백칠십오 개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백삼십육 개, 무려 사십육 퍼센트가 외래성입니다. 외래성. 우리 다른 민족 아니에요. 혈통으로 보면. 사십 개는 신라시대 귀한 거고, 제일 많이 고려시대 육십 개. 어? 그 다음에 우리가 그래 폐쇄적이고, 어? 라고 하는 조선시대에도 무려 삼십 개 종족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귀화합니다. 그래서 그네들 다 성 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다민족을 단일민족으로, 어? 융집해서 사상 이후, 사상이라는 얘기, 세계적 역사를 얘기를 합니다. 사상 이후의 통일민족 국가를 건설했습니다. 고려시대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 고려시대에는 어떤 정책을 썼는가? 내자불거, 오는 자는 거절하지 않는다. 이게 우리 대외적 총정책입니다. 고려시대. 또 외국인에 대한 정책이고, 고려청이 우리가 그 고려청이 백 년 동안, 백 년 동안 외국인이 십칠만이 들어옵니다. 당시 고려 인구가 이백삼십만이에요. 근데 십칠만이 이제 외국인이 들어와서 그네들 다 이렇게 귀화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백삼십만 가운데에서 십칠만이 하면 대체 칠 점 사 퍼센트가 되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 동시에 많이 들어왔지만은 튼튼한 국력과 문화적 자부심, 뭐 이거 가지고 그네들 다 한 민족의 영광으로 다 융해시킵니다. 그래서 단일민족 국가를 만들어요. 그러면서 그 과정은 이네들에 대한 그 우리 조상들이 아주 포용과 우대입니다. 고려를 제가 지금 예를 드는데, 고려시대는 얼마나 외국에서 온 사람들을 우대하는가, 선정을 베푸는가 하면요. 호적의 표현, 들어오면 무조건 호적의, 호적을 주고, 그 다음에 성을 하사하고 관직을 제수합니다. 주고 또 자기와 시급을 내고, 자기는 그가 오기 전 본국에서 가지고 있던 자기를 고려해서 자기 주고 시급. 그 다음에 안착용 주택과 땅, 미곡, 의복, 어? 뭐 가축 이런 것을 다 무료로 합니다. 지역 외국에서 이제 죄를 져서 도망온 사람은 또 도망온 그런 사람들도 그네들 안전을 고려해서 저 멀리 변평지대로 안착시켜요. 이렇게 우리 선, 선정을 베푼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동시에 또 우리 고려라는 것은 우리 역사에서 문화 수준이 가장 높고 어떻게 보면 진정한 첫 통일 국가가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위력과 수준과 어, 그 자부심, 자신감 가지고 이네들 다 하나로 포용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핏줄은 핏줄은 피니까 이걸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예, 핏줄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생활 습관이라든가 그 다음에 문화의식이라든가 의식구조 같은 거는 완전히 하나로 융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민족이 된 겁니다. 그것이 조선시대를 이어와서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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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대도 그렇죠. 우리는 다민족이라면 안, 잘 동의하지 않죠. 제가 그 한겨레 신문에 그 여행 있을 때 우리 다민족 이야기를 했다가 성균관 유생들이 혼난 일이 있습니다. 찾아서 항의해요. 우리는 백이 단일 민족인데 무슨 어떤 소리 다민족이라고 하는가. 그래서 저 그 담당 피디도 혼, 저, 저 기자도 혼나고 저도 몇 번 이메일 보내서 이제 해설한 이야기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우리 하나 제가 이제 좀, 이 핏줄 문제입니다. 핏줄 문제도 정확한 이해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를 하잖아요. 핏줄도 다 다르다, 이제는. 근데 무슨 한민족인가? 그네들이 이른바 그, 그 도식적인 그런 이야기 되면 핏줄이라는 것은 공통요소가 될 수 없지요. 원래 의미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 가사주의적인 민족의 주의 그 민족 해설을 따다 보면. 그런데 우리 경우에는 그러니까 우리의 역사를 구체적으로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이제 그 아까 들어온 그, 그 사십육 퍼센트가 외래성이 아닙니까? 거의 절반, 절반. 그렇지만은, 그렇지만은 사십 퍼센트인데, 그런데 우리, 이제 이것은 그 일본 또 유전학회가 한국 계산했는데입니다. 미국 사람들도 그 계산했고, 유전학회가 발표한 결과에 보면 이렇게 됐는데, 오늘이, 오늘이, 그 몇 년 전의 통계입니다. 오늘 그 우리가, 오늘 우리 남한, 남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순수한 우리 한민족의 디엔에이는 사십 퍼센트야. 사십 퍼센트 순수한 우리 디엔에이, 디엔에이. 그러면 그 육십 퍼센트는 혼일이 여겼는데, 근데 우리는 그저 단순히 그 통계학적으로 육십 퍼센트는 다 외래성, 다 외, 외국 피, 외인. 예? 우리 뒤에는 사는 에스 쓰리 비 쓰리 티라는 이런 우리 독특한 몽골로이드 유전자인데, 그 다른 유전, 유전자는 여덟 가지가 있는데 다른 유전자라 이렇게 해서 이것은 결국 이렇게 되면 우리는 피적으로 보면 우리는 소수민족 되지 않아. 그런 게 아니고 구체적으로 또 이것을 우리가 인류학자들이 통계합니다. 이 말하는 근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외래인들을 피를 다 검사하니까 그네들 생각을 돌아와서 뭐 자기 민족끼리 결혼하면 그대로 피를 유지하겠지만 대부분 절대 대부분은 우리 현지 우리 한국인들과 우리 한민족과 결혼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일 세 결혼하고 이 대, 삼 대, 십 대, 지금 뭐 고려하면 한 삼십 대, 사십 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와서는 그 외국 피와 상당히 희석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따져보니까 지금 우리 한민족 가운데 외래 피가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고유는 사십 퍼센트. 그렇죠. 다민족 문제 해결에서 세계적인 수범을 세웁니다. 제가 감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계적인 수범이라는 말을. 우리는 이제 인종적으로 보면 아까 말한 외래가 그 뭐 백삼십육 개 그 귀화인들도 인종적으로 보면 한 삼십여 개 인종이 피로 보면 인종의 피로 가지고 계산하니까. 근데 이 삼십여 종이 이런 인종이 자, 일천 년도 좀 못 되는, 천 년도 좀 못 되는 이런 기간에, 이런 게, 이런 기간에 팔천만 단일 민족이 대공동체를 이룬 겁니까, 우리는. 어? 천 년도 못 됐는데, 그래. 삼십여 종이 그 종족들을 하나 융화시켜서, 융화시켜서 팔천만 단일 민족. 팔천만 단일 민족이라는 세계에서도 상당히 드문 이야기입니다. 공동체를 형성했죠. 이것이야말로 우리 민족이 가장 소중한 유산이고, 우리 민족이 계승해야 할 자산이고, 우리가 세계에 대해서 가장 자부할 수 있는, 어, 큰 우리 세계적인 대사변입니다. 뭐 시간이 없어서 예를 안 드리겠다. 간단하게 우리가 아주 도, 그 역사적 상황에 비슷한 월남을 예를 들면 월남. 월남은 중국과 관계 뭐 우리하고 아주 비슷해요. 예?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월남은 오, 오늘도 월남은 쉰네 개의 소수민족이에요. 그래서 월남은 소수민족 국가라고 합니다. 그네들이 그렇게 들어왔지만 우리처럼 귀화도 못 시켰고, 왜? 월남 자체가 그렇게 선진화되지 못하니까. 중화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족론은 민족 통일사에 우리 민족 통일사에 대한 이탈과 거역이며 어, 사실 고마운 조상에 대한 북초고 배은망덕이다. 한민족으로서 우리가 나라를 다 세운다는 건 당연성이 없다고 하는 이런 이야기야말로 정말 넌센스죠. 분족론이라는 교육은 북이 못 살고 우리가 잘 살고 하니까 이게 예? 합칠 수 없다는 거예요. 이때 통일하게 되면 하나의 민족이라고 하고 하나의 민족을 통일하게 되면 우리 남의 생활질이 길 없이 떨어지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각각의 이제는 나, 나누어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것을 뭔가 뭐 우리가 음? 퇴행적, 퇴행적 빈곤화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북이 퇴행적 시대를 나가는데 북은 시대에 비해서 떨어졌다, 낙후한데. 근데 우리는 그럼 그것을 이게 의식개조 문제입니다. 우리 이렇게 퇴행적 빈곤화를 무엇을 극복해야 되는가? 통일해서, 통일해서, 통일이 편의가, 통일해서 얻는 여러 가지 이익이 많은데, 제가 그것까지 설명하기 <laughs> 결론되는데, 결론을 설명 못하고, 통일해서 얻는 그런 이익, 편익을 가지고 보상해서 이제 퇴행적인 빈곤화를 뭡니까? 선진적인 부유화로 어? 전환시키는 그것이 바로 우리 통일 전망이고, 어? 우리는 그게 우리 아마 앞으로 할 일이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연구하기 위해서 제가 이 책에서 주장했지만은, 예, 앞으로 우리 통일론이라든가 통일학을 새롭게 정립해서 이른바 아, 진화된 통일론 한번 다시 해서 이런 문제 같은 것을 해보자 하는 막 그런 겁니다. 이거는, 아이고, 사실 십오 분, 이십 분 넘었네. 잘 나가십시오. <laughs> 네, 그렇습니다.